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시작 월요일자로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이제 완연한 겨울로 접어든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이제 매일매일 저 기온의 이제 낙하 폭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자, 어떠십니까? 이제 한 일, 이 주 정도 됐죠. 그 이제 위드 코로나 됐고 어떻게 좀 생활하시는데 좀 편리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모든 것들이 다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월요일자 순서인데 오늘 먼저 헤드라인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정부에서 관광산업 회복 및 재도약 방안 관련한 내용들을 발표했습니다. 굉장히 내용이 긴데요. 음, 다 소개는 못 해드리고 우리 실제로 여행업계 현장에서 도움이 될 만한 것만 제가 간추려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권 발권 수수료 아이아따에 대한 입장, 아이아따가 입장 발표했고 거기에 대한 반론을 카타가 한국여행업협회가 제기를 했는데 그 내용, 그 전문 모든 내용들 저희가 이번에 그 텍스트 뉴스에 어, 소개를 해, 해, 합니다. 예. 방송에서 너무 길어서 어, 다 전달해 드릴 수는 없고, 그리고 저희가 라이브 때 지난주 목요일 날 라이브 방송 때 이미 전해드렸기 때문에 예, 그 코너, 그러니까 그 내용 전문으로 소개를 했다는 내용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셀러브리티 크루즈의 유럽 운항 일정이 어, 오픈이 됐습니다. 어, 뭐 올해, 올해 일정은 아니고요. 예, 그냥 몇 년 정도 있어야 되는 건데 아무튼 이런 크루즈 관련 일정은 미리 발표가 되죠. 그 소식이 들어와 있고요. 홍콩 여행에 있어서 hot place 지도가 바뀐다는 좀 쌈박한 소식도 저희 텍스트 뉴스에도 있고요. 최근 육 개월 동안의 해외 항공권 발매 동향 분석을 했습니다. 저희가 한 게 아니고요. 인터파크 투어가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독일 관광청이 지티더블유 이공이일을 온라인으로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마케팅 하이랜즈라는 회사에서 베트남 디엠씨 공식 업체로 선정됐습니다. 노란풍선은 터키와 그리스, 프랑스 상품 런칭했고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뉴질랜드 관광청이 어떤 것들을 어떠한 자세로 준비하는지도 텍스트 뉴스에 준비되어 있고, 인천공항 국제여객 세계 팔 위 기록했습니다. 크게 의미 있는 순위는 아닙니다. 예, 의미 있는 순위는 아닌데 뭐냐면 인천공항이 그만큼 좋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자, 십일월의 정 가운데네요. 십일월 십오일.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정확히 한 사십오 일, 사십육 일 정도 남았네요. 예. 자, 십일월 십육일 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정부가요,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관광업계 회복을 돕기 위해 내년도 관광기금 융자를 올해보다 오백오십억 원 늘렸습니다. 그래서 육천사백구십억 지원합니다. 내년 원금 상환일이 다가오는 업체들을 대상으로는 상환 유예도 실시합니다. 또한 금융 비용도 일부 낮춘 등 관광업계 회복을 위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어, 말씀드리기 전에 어차피 융자, 어차피 빚이다, 어차피 부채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섭섭함은 있지만 그래도 워낙 어려운 시절을 겪고 있고 겪어왔고 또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일단 융자라도 좀 해주는 게 안 하는 것보단 낫지 않냐, 뭐 이런 개인적인 생각은 해봅니다. 정부는 지난 십이일 김부겸 국무총리 주재로 어, 제육 차 국가관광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안전여행으로 되찾는 소중한 일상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재도약 방안 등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자, 길어서 간추릴게, 간추릴게요. 자, 우리 정말로 실제로 우리 여행업계 현장에서 도움이 되는 것 위주로 자, 지원 강화하는데 내년에는 관광진흥개발기금 융자를 올해 대비 오백오십억 늘렸습니다. 그래서 총 육천사백구십억 원 지원이 되는데 특히 담보력이 부족한 중소관광사업체에 신용보증을 지원하는 특별융자를 올해 오백억 원의 두 배인 천억 원 규모로 지원이 됩니다. 특별융자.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한 융자원, 아, 융자원금, 융자원금, 융자원금 상환 유예 내년에 추가 시행하고 금융비용도 내년 한 해 동안 일부 경감합니다. 상환 유예와 금융비용 경감의 구체적인 사항은 관계부처 협의 조율 거쳐서 확정이 됩니다. 이건 조금 기다리셔야 되고요. 예. 이 밖에 관광업계 종사자 위주로 주요 관광지에 방역인력 삼천 명 배치하는데 호텔, 콘도와 주요 관광업종 시설 등의 방역물품 지원하는 등 방역 지원 확대합니다. 인력 삼천 명이 한정된 지역에 몰리지 않게 요거 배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업체는 수도권 서울 중심에 팔십 퍼센트 이상 있는데 엄하게 다른 지역에 막 몰려있고, 그죠? 유원시설 안전검사 수수료 오십 퍼센트 지원하고 호텔 등급 평가와 일부 카지노 사업자의 관광기금 납부를 내년 유월까지 유예합니다. 지역관광기업지원센터는 내년에 여섯 개소로 확대하고 열 개 권역에서 여행사 공유사무실을 지원하는 등 업계에 필요한 지원도 이어갑니다. 아, 이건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공유사무실 지원할 게 아니라 그냥 법을 바꾸세요. 자택, 재택에서도 주소지가 될 수 있게끔 그 간단한 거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관광업계가 진정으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피해 지원만으로는 부족하고 위축된 관광 수요를 살려서 시장을 활성화하는 것이 급선무겠죠. 그리고 관광 수요 회복은 안정적 방역 상황에서 지속될 수 있다고 문체부는 밝혔습니다. 그래서 단계적 일상 회복 초기에는 안전 관광 활성화 추진. 그래서 뭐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안전여행 캠페인도 하고요. 방역 관리 강화하고 특정 지역의 관광객들이 밀집되지 않도록, 예, 않도록 분산 유도합니다. 예. 분산 유도해서, 어, 한다는데 뭐 이게 쉽게 되겠습니까? 예. 방한관광도 단계적으로 재개하고 각종 기반 정상화하는 데 주력합니다. 이제 중요해요. inbound, inbound 얘기입니다. 예. 십일월 십오일부터 우리나라와 이제 싱가포르 저, 저거 있죠? 트래블 버블 상황이 이제 좀 안정적인 국가부터 점진적으로 격리 면제 확대하고 피씨알 검사 횟수도 단계적으로 축소해 나간다고 하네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그 다음에 비자 면제 이런 거 있죠. 무비자 입국. 요것도 이제 점차 정상적 상황으로 복원을 좀 할 거예요. 점차. 그리고 십일월 말부터는 지방공항 국제선 운영 재개하는 등 국제선 항공과 항만 운영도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있는데요. 지방공항 국제선 신규 취항 및 증편, 요것도 좀 늘려나갈 거고, 뭐 코리아 투어 카드 구매 편의도 되고, 관광택시 전국 통합상표, 그러니까 브랜드를 개발하겠다는 거, 수용 응답형 버스, 지능형 합승 택시 등 새로운 교통 서비스 확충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광통역 안내 일삼삼공 고도화하는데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여덟 개, 팔 개국 음성 서비스를 에다가 사 개국어 문자 채팅 기능 추가해서 통역뿐만 아니라 치안, 소방, 보건 이렇게 할 수 있, 연계, 긴급 전화 연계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다 그 해외여행 가시지만 해외여행 급한 일 있으면 그냥 현지 우리 그 영사관이나 대사관 찾지 뭐 이런 거 찾습니까? 우리나라는 쓸데없이 이렇게 너무 잘해주는 거 아니야? 예. 쓸데없이. 예. 외국인이 일삼삼공을 더욱 많이 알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주요 항공사 기내 광고, 입국장 내 홍보물 비치 등 입국 단계 홍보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행업계, 마이스업계, 여행업과 마이스업계는 관광기업의 디지털 전환 지원하고 기술 융합형 관광기업 육성하는 등 정보통신기술을 중심으로 변화하는 산업 환경에 관광기업들이 연착륙할 수 있도록 하며 관광 분야 인재들도 관광산업과 함께 기술과 최신 흐름을 익힌 융합 인재로 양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관광기업의 해외 진출 장려하기 위해 관광기업 해외 거점, 이천이십이 년에는 싱가포르래요. 여기 이제 관광기업 해외 거점을 신설하고 해외 진출 기업에도 관광기업 육성 자금을 활용해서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네.
이거 지금 전해드린 내용보다 한 삼십 배는 더 많아요, 내용이. 근데 제가 좀 다 잘랐어요. 예. 무슨 뭐 우리나라 국내 관광 무슨 여덟 몇 개 권역 이렇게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여행 안전 여행 뭐 있는데 그거는 크게 우리 업계 관계자 그 비즈니스 하시는 그거랑 큰 관심 그 사-, 관계는 없을 것 같아서 알아서 요거는 좀 어, 따로 텍스트 뉴스도 요거고 문화체육관광부 홈페이지 가시면 자료 충분히 있으니까 그거를 좀 참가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자, 얼마 전에 그 방송 뉴스에서 나왔는데 이십삼만 톤? 어, 이 캐-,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에서 프랑스에서 출항을 처음 했대는데 어마어마하게 크더만요. 예. 저도 그거는 아직 안 타봤는데. 자, 그래서 어, 모던 럭셔리 크루즈죠. 셀러브리티 크루즈가 이천이십삼 년 유럽 일정 발표했습니다. 어, 바다 위 최고의 건축물로 불리죠. 엣지 클래식의 엣지호, 셀러브리티 엣지호입니다. 그 다음에 셀러브리티 아펙, 그 다음에 셀러브리티 비욘드, 요거 포함해갖고 총 일곱 척의 크루즈선이 유럽을 항해를 합니다. 네. 특히 세계적인 디자이너와 건축가들이 참여한 셀러브리티 엣지 클래스는 이천십구 년 타임스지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장소 백 선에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비욘드호는요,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죠. 사월 첫 출항을 앞두고 있는 셀러브리티 크루즈의 최신 버전 크루즈라고 합니다. 일정은 사 박에서 십삼 박까지 다양하고요. 노르웨이의 플람, 어, 포르투갈의 리스본, 필리핀 코트카 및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포함하고 유럽의 매력적인 여행지 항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 말만 들어도 기가 막히네요. <laughs> 그죠? 또한 셀러브리티 아멕스호는 이천십이 년 이후 이집트를 방문하는 최초의 크루즈선으로 이스라엘과 이집트 및 지중해 주변을 십 박 동안 항해하는 일정 선보인다고 합니다. 승객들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일 박 기항하시고 지중해 최대 도시인 알렉산드리아를 마음껏 즐기고 고대 피라미드 스핑크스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시간 일정 확인 및 예약 어디요? 셀러브리티 크루즈 한국 총판 있습니다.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 통해 가능하고 한국 총판 우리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에서 한국 총판 칠삼칠 공공공삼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미-, 그 크루즈는 이천이십삼 년 일정을 왜 이렇게 일찍 오픈하냐? 미리 이렇게 올-, 오픈해요. 그래서 미리 이제 천천히 예약을 받죠. 예. 그런 어떤 진정한 여행의 어떤 스타일 <laughs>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크루즈가 예약을 오픈했다는 거는 이제 뭐 잘, 뭐 방역 잘 해서 크루즈도 정상적으로 이제 가게 간다 뭐 이런 신호죠. 예.
다음 소식, 인터파크 투어가 최근 육 개월 동안 해외 항공권 발매 추이를 살펴봤습니다. 일 년 칠 개월 만입니다. 네. 자, 주요 노선 월별 항공권 발매 비중을 좀 살펴봤어요. 월별 항공권 발매 기준 비중. 자, 오월 전체 노선에서 미주 노선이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 달했대요. 왜냐, 이거는 뭐 학업, 비즈니스, 교민, 유학생, 출장객 이렇게 많기 때문이죠. 반면에 여행, 그러니까 레저, 레저가 주 목적인 출국하는 곳은 이제 유럽, 동남아, 대양주 노선 비중이 각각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일 퍼센트에 불과했대요. 예. 이 기간 동안 요거 항공권 발매도 실질적으로 교민, 유학생, 비즈니스객 수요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후, 이후 볼게요. 이후. 트래블 버블 등의 영향으로 해외여행이 재개되는 분위기 속에서 여행 수요가, 어, 조금씩 좀 살아나고 있죠. 그래서 시월에 변곡점이 생겼대요. 시월에 변곡점. 자, 미주 노선은 여전히 높았어요. 근데 예전보다 좀 많이 했죠. 예전에 칠십 몇 프로인데 지금 이제 사십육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유럽이 엄청 올랐네. 이십 점 칠 퍼센트, 동남아 십팔 점 삼 퍼센트, 대양주가 칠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됐고, 특히 단계적 일상회복 초안이 발표된 시월 이십오일부터 확정안이 발표된 시월 이십구일, 요 포함한 일주일 사이에 변화가 주목이 되는데, 해당 기간 노선별 발매 비중 볼게요. 미주가 사십오 점 삼, 유럽 이십일 점 이, 동남아 십구 점 오, 대양주 팔 점 오. 유럽과 동남아, 대양주의 비중을 합산하면 사십구 점 이로 전체 노선 절반에 달하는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예, 엄청난 변화죠. 특히 괌, 하와이 등 휴양지가 포함된 대양주는 일 퍼센트에 불과했던 비중이 육 개월 만에 팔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해 주목할 만하고요. 십일월부터 위드 코로나로 전환되는 소식이 전해진 영향이라고도 인터파크 투어 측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각 노선별로, 어, 노선, 그러니까 노선별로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는 단계적 일상회복 발표가 이뤄진 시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일주일간 전주 동기 대비 발, 항공권 발매율이 증가한 노선별 주요 여행지 대양주, 괌, 하와이, 그러니까 괌 사십팔 점 칠, 하와이 이십이 점 이, 동남아 시아 방콕 육십사, 싱가, 아, 동남아에서 방콕이 육십사, 싱가포르 삼십사, 유럽 스페인 중에서 바르셀로나가 사십칠 점 팔, 음, 뭐 이탈리아 로마 이렇게, 예. 다 모두 격리 없이 가능한 곳입니다. 예.
근거리 휴양지 괌과 하와이는 신혼여행지 몰디브, 연말까지 예약, 어, 몰디브인데 여, 연말까지 여행 예약이 마감된 사이판 등 일찌감치 여행 수요를 선점한 휴양지를 대체할 수 있는 연말 급부상 여행지로 등극했고요. 십일월부터 격리 없는 여행이 가능해진 방콕, 싱가포르도 인기라고 합니다. 한편 이 기간 발매한 전체 항공권의 출발월 비중은 십이월이 이십팔 점 팔, 십일월 이십팔 점 칠, 내년 일월 십육 점 구, 이월 십육 점 팔, 이월 이후 팔 점 팔 순. 그래서 올해 안에 출발하는 비중이 반 이상 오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숫자 얘기라 좀 머리 아픈데 전체적으로 이제 뭐 미국 쪽에 편중됐던 게 다른 지역으로도 점점 좀 확대되고 있다는 이런 걸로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일 관광청이요. 어, 정말 오래간만에 지난주에 그 지티더블유 이공이일이라는 걸 했어요. 온라인으로. 그래서 독일 현지 supplier들, 그 다음에 한국 마켓에 대한 브리핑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줌을 통해서 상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십일월 베를린과 브라덴부르크 공항이 새로 개항하면서 이제 독일은 세 개의 공항에서 한국인을 좀 맞게 된대요. 아, 베를린의 브라덴부르크 공항도 개항해서 이제 요쪽 통해서 많이 또 노선이 이어지겠네요. 이번 워크숍에서는 인터파크를 비롯한 한국의 아홉 개 업체와 독일 바이레시에, 바이에리셰 추구 슈피츠반, 그다음에 뭐 베를린 관광청, 기타 등등에서 레일 유럽도 참가했고 비스바덴 관광청도 했고, 그래서 총 아홉 개 supplier가 참석했고요. 한국 여행사들의 관심에 또 많은 좀 감사를 전했다고 합니다. 예. 자, 독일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여는 것 같아요. 다른 유럽에 비해서는. 그래서 어쩌, 아무튼, 어, 또 어쨌든 온라인이 됐든 뭐가 됐든 진행이 됐으니까 또 금방금방 좋아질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마케팅 하이랜즈라는 기업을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낯설죠? 예, 이렇게 뭐 우리 업계에서 익숙한 기업명은 아닙니다. 마케팅 하이랜즈라는 곳에서 베트남 정부와 관광국으로부터 디엠씨, 이게 뭐냐면 Destination Management Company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베트남으로 출발한 첫 번째 여행의 현지 행사를 총괄, 그리고 입국 및 여행을 위한 제반사항을 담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특별 입국편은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 동안 인천 뿌꾸옥 구간 비엣젯 편으로 총 이백이십삼 석. 이는 일반 여행자만을 위한 특별편이 될 것이며 항공을 제외한 해당 항공편을 이용하는 모든 여행객들이 현지 일정 및 호텔 방역, 관광시설 등의 모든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현재 베트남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외국인 관광객의 삼 단계 계획의 시범 운영 중에 있고요.
어, 시범 운영 십이월 이십일부터 일 단계에서는 백신 접종 완료했거나 완치된 여행자라면 격리 없이 베트남 오 개 지역, 이 오 개 지역이 어디냐면 끼엔장성, 칸화성, 꽝남성, 다낭시, 꽝닌성입니다. 여기 여행할 수 있고요. 이번 특별편의 도착지인 뿌꾸옥 역시 칠십이 시간 이내에 피씨알 음성 확인서 및 백신 이 회 접종 완료자 영문 확인서로는 이제 무비자, 예? 무비자 입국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베트남이 빨리 돼야 되는데, 그쵸? 예. 자, 국토교통부에서 뭘 발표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 팔 위인가? 뭐 이거를 했는데, 예, 이거는 뭐 크게 이천이십 년도도 바탕이 된 순위가 있는데, 내용만 길지 현재 시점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의미 있는 내용 같지는 않아서, 어, 텍스트뉴스 한번 참고하세요. 예, 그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시간 관계상 또 우리가 또 생략할 건 또 생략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 이번 주에도 업계에 조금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당장 월요일에는 서울시 관광협회 총회가 있고 회장 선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양무승 투어이천 대표와 조태숙 영풍항공여행사 대표가 둘이 이제 붙게 되는데, 대의원 선거에서 어떤 분이 뽑힐지 모르겠지만, 어, 조금 이렇게 좀 누가 되시든, 어, 조금 좀 추진력 있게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한 주간 또 우리 업계에 여러 가지 또 행사도 준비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잘들, 어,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우리 여행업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면서 한 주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여행업계 모든 분들 화이팅!